특히 최근 젊은 층 사이에서 팝업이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만큼 올해는 MZ세대 직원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레고, 빌레로이앤보흐 등 국내외 핫한 브랜드들과 힘을 합쳤습니다. 또 사진의 진심인 MZ 고객들의 최고 인생샷을 남길 수 있도록 곳곳을 아기자기한 오브제들로 꾸미고 공간 전체도 보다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아트테인먼트 리조트로서 고객분들께 특별한 연말연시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다양한 즐길거리들을 마련했습니다. 12월 31일 저녁부터 새해로 넘어가는 자정까지 가수 빅마마 등의 공연을 비롯해 카운트다운 행사와 벌룬 드롭 이벤트가 펼쳐지고 1월 1일에는 퓨전 국악 등 전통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